작은 얼굴 통한 얼굴의 시작은 두피 관리라는 본질적 깨달음은 이제 우리 모두의 전문성이 되었습니다. 실내로 맺어진 견고한 약속. 한국과 몽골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며 맺은 이번 협약은 K-뷰티의 정수를 공유하기 위한 약속입니다. 몽골의 남상과 고인 안딩과 한국의 케이스타가 함께한 이 시간은 단순한 교육을 넘어 양국 뷰티 산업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첫 걸음이 될 것입니다. 열정으로 빛나는 마스터의 길. 최고를 향한 원장님들의 뜨거운 학구열과 헌신적인 노력에 깊은 경의를 표합니다. 손끝에서 전해지는 정교한 기술과 마음을 다하는 진심이 만나 몽골의 뷰티 문화를 더욱 찬란하게 꽃 피울 것이라 확신합니다. 당신의 빛나는 미래를 향한 동행 전문가로서의 새로운 도약, 그 영광스러운 여정에 우리가 함께하겠습니다. 같은 꿈을 꾸며 함께 걷는 이길 위에서 원장님들의 앞날이 늘 아름답게 빛나기를 기원합니다. ийм их л on practice-иг бол яг хаслуулаад шин практик гэж